하나, 하나님 아버지, 구월 첫째 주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되고 힘써서 찬양하고 힘써서 기도하고 말씀 듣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월을 시작으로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안에서 회복이 되는 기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너지고 잃어버린 신앙과 믿음이 다시 살아서 움직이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세워지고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기억하여 주셔서 재앙이 점점 심해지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찬양하고 말씀 읽는 것을 더 좋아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더 큰 기쁨이 되고 은혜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일평생 떠나지 않고 섬기며 멋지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일꾼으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삼인조 가족팀 사역을 더욱더 활성화되게 하셔서 서로를 섬기고 공동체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을 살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기도 사역과 전도 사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강력한 권능을 주셔서 말씀을 전할 때에 치유와 회복이 있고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